안녕하세요. 예, 조한입니다. 네, 수중 해루로 왔습니다. 수중 해루 장비요. 서치, 조가통, 집게, 헤드랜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노을이 너무 심합니다. 일단 해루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Go, go, go. Let's go. 야, 꽃게인데? 예, 예. 꽃게. 가세요, 사실. 베이비 꽃게. 야, 여기 소라 뭐 넘치네. 여기랑, 아, 여기 소라 식구들. 요거 막 떠야 되네. 발로 지금. 야, 이거. 여기도. 아, 여기 또 베이비 꽃게가 바가지인데, 얘는. 야, 바가지인데, 바가지. 여기도 바가지인데, 이거. 예? 예. 강소라 널렸어요, 널렸어. 이렇게. 큰 애들만 주먹이. 야, 이건 바가지 크다. 야, 뭐야. 킹크랩인데? 와. 이게 뭐야. 이거 완전 킹크랩인데, 얘? 예. 이야, 씨, 바가지가 이만해. 아, 이 강소라가 또 다 나와 있네. 큰 거만 줄게요, 큰 거. 주먹이. 아, 얘도 큰데. 예. 예. 좋아요, 좋아. 좋아요. 여기, 여기. 바가지. 예? 바가지. 얘도 바가지인데 너무 작다. 아, 이 강소란데? 강소 엄청 크네. 와. 이야, 두 개다. 우와, 쌍. 들어가세요, 일단. 주먹이, 주먹이만 줄게요, 주먹이. 여기 주먹이. 와, 여기 킹크랩 있네. 킹크랩. 이거 엄청 크네. 와. 야, 도망갈라 그러죠? 근데 잡혔죠? 예?
여기도 있고, 예? 요거 여기도 있고, 요거 여기 킹크랩. 와, 킹크랩. 와, 들어가세요. 또 어디 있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야, 여기도 있다. 여기 엄청 크네. 여기, 여기, 요거. 아, 들어가세요. 네. 킹크랩 회의합니까? 지금? 바가지. 아니, 바가지들 회의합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가 우사인 볼트인 줄 알아. 빠르네, 빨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네. 덜, 만세. 그렇지, 만세. 좀 작네. 작으면 보내주고. 야, 이건 바가지가, 이 킹크랩이 또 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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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시죠? 이야, 무슨 너울이 갑자기 있네. 있네. 수영선수인가? 이 바가지 있죠, 바가지. 어? 꽃게인데? 사시죠, 사시. 가세요. 사시, 이건 가세요. 야, 얘도 강소란데. 얘도 강소라고. 얘도 강소라고. 강소란 넘쳐요, 넘쳐. 아, 얘도 강소라고. 여기 소라 형제들 몰려있죠? 여기도 있고. 크네, 커. 여기도 있고. 아, 바람 터졌다. 여기도 있고. 강소라. 바람 터져가지고 큰일 났어요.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여기도 있고. 실루엣으로 봐요, 실루엣. 여기도 있고. 실루엣만 보여요, 실루엣. 아, 바람 너무 부는데. 바가지 큰데, 얘도. 예, 바가지인데. 예. 들어가세요, 바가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이러면은 브라더가 안 보이는데. 바가지인데. 여기 있죠? 바가지. 바가지 들어가세요. 아, 바람. 야, 이 정도 바람이면 안 보이는데.
이게 강소란지. 야, 홍맛 먹고 있네, 강소라. 어? 홍맛을 먹고 있네. 아, 너무했다. 강소라야, 홍맛 내가 잡아야 되는데 너가 먹고 있니? 바가지인데. 예? 바가지. 애들이 크네. 아까부터 계속 나를 경계하네. 베이비 꽃게인데. 예, 베이비 꽃게. 가세요. 이 강소란가? 아, 강소라 맞구나. 야, 크다. 홍맛도 날라다니네. 이거 홍맛인데, 이거. 어? 살았나? 살았는데? 홍맛도 살았는데, 이거. 아, 얘는 거의 고대인데? 고대 강소란데, 이거? 이거, 이 정도면은? 고대 강소란데? 아, 바퀴 침수됐네. 아, 부력재를 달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비바람이 부니까, 아, 나가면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나가면서. 지금, 아, 이러면 곤란한데, 베이비 꽃게가 여기 있네. 베이비 꽃게 또 있네. 가라, 가. 바람을 부는 쪽 있죠? 그걸 타고 가야지 그나마 잘 보여요. 또 여기 베이비 꽃게인데, 베이비 꽃게. 사시죠, 사시. 쟤네들은 잡으면 안 됩니다. 베이비들은 잡으면 안 돼요. 아, 여기도 나와 있는데. 와, 얘 크다. 우와. 무겁다, 묵직하죠? 묵직합니다. 지금 거의 만통했거든요. 이 14호 통인데, 부력재를 안 달고 왔는데 이렇게 됐네. 이 앞부분만 좀만 채우면 만통인데. 아, 보이시네요? 잘 보이죠? 비바람 보이시죠? 이렇게 서치하니까 보이네. 예, 이게 비바람이에요. 지금 비 내리고 있어요, 비. 바람이랑 비랑 둘이서 하이파이브 해가지고 크로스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힘들게 하네, 힘들게 해. 예. 보이지도 않는데 더 안 보이게 골뱅인데?
가세요, 저. 철수하겠습니다. 철수. 이게 오늘의 조과입니다. 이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 바이바이.